안녕하십니까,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. <laughs> 자리 오늘 뽑기를 아 발전기 옆에 뽑았다. <laughs> 소음이 좀 있을 겁니다. 오늘은 풍화항에서 아르카디아 타고 한치낚시 나왔습니다. 서쪽 제일 끝에 나왔는데 인터넷 시대에서 라이브로 한 세 번인가 시도를 했는데 안 되네. 뭔가 안 맞네. 그래서 오늘은 녹화로 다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그집 던지면 너나 너나 수준입니다. 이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사이에 수심층이 형성돼가 있는 것. 아, 일단 거칠 오더는 유엘대고에 세 마리 달았다. 세 마리하고 메탈하고 네 개. 메탈은 이십오. 지금 서쪽으로 오니까 어, 야리가보다는 제주 한치, 겐사끼가 일명 말하는 겐사끼가가 잘 먹는 거예요. <laughs> 두 번째 낚싯대는 오모리 엠엘대입니다. 엠엘대. 뽕돌 이십 호에 애기는 좀 빨간색을 한 개 달아요. 멀티형 채비 해가지고 제가 이야기하는 그 채비. 자, 이렇게 하면은 다단도 되고 반대로 요리 땡기면은 오모리도 되고 하는 멀티형 채비. 자, 이십오로 내려보자. 자, 이십오. 오모리는 삼십부터 내려가지고 저킹 살살해가 올라와 볼게요. 애기랑 바꿔보자. 아이고. 큰 걸 써보자. 좀 큰 게 물기. 어! 아, 이런 바보 같은. 히트. 십칠! <laughs> 아, 이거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 이거 따따 히트, 더블 히트. 이거 살리주면 이것도 죽는다 콩깨나 참. 어, 이거 더블 히트. <laughs> 겐사키 한치가 좀 씨알이 좀 작긴 작는데. 아. 자, 자, 채비를 교체를 했습니다. 자, 멀티 채비에 뽕돌 대신에 이까 메탈을 하나 달았습니다. 수박 이까 메탈을 달고 핑크색. 이것도 아따 히트. 자, 이십삼. 자, 고추장 대가리 이거 어, 소프트 고추장 디티디 잘 타네 오늘. 어, 아까 여기 히트.
이십삼!
어우, 낚싯대 좋네.
선장이 아무 마리 잡아주고 하네.
우와, 낚싯대 좋네. 그냥, 그냥 보이는데 이렇게 딱.
고추장 이거 잘 무네.
이십오! 이십오!
지금 뭐 배 전체에 씨알이 커지는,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. 지금 여무입니다. 여무물. 히트 십사. 어? <laughs>
야, 잘 잡는다!
너무 작다. 히트 이십이. 오늘 같은 날은 아무 애기나 여도 물겠는데. 히트. 자주 소프트 에기 이게 잘 무네. 고추장 소프트 에기 이게 제일 잘 무는 것 같다 지금. 오모리는 십오에서 십육에 물고 거치는 이십삼에서 물고 있다. 애기 조금 큰 거 썼다고 조금 크다. <laughs> 선장한 개먹 샀다. <laughs> 미안. 많이 문게 기분은 좋네. 조금 손빠른 사람들은 지금 열한 시 다 돼가는데 한 오십 마리 이상 한 거 같아요. 손빠른. 오늘 세 자리 숫자 한 사람 있을 거다. 손빠른 사람들. 요또 왔다. 히트. 자, 이제 노란 땡땡이. 노란색 계열이 좀 잘 무는 것 같네. 오늘 또, 또 요 히트. 골고루, 골고루 문다. 수박. 히트. 십오 미터. 자, 거치는 이십삼, 오모리는 십오. 히트. 이십. 히트. 우유. <laughs> 야, 이건 진짜 너무 작다. 아, 이거는 그만 살려주자. 이거는 너무 작다. <laughs> 타격감이 없어. 자, 어이차. 거치대 히트. 아이고, 이놈은, 이놈은 좀 크다. <laughs> 야, 이놈은 우찌. 소주, 소주 안주 되겠다. <laughs> 거치대 저게 오늘 열리라네. 이야, 진짜 오늘요, 진짜 이 소프트 고추장 이거 진짜 잘 타네, 잘 무네, 이거. 히트. <laughs> 히트. 오, 또, 메, 으, 쳐봐라. 메탈에 또 무네. <laughs> 히트. 핑크, 핑크. 자, 조금 씨알이 좋아진다. 가면 갈수록. 히트. 이십오. 히트. 통영은 얼마 전에 문어 거먹이가 끝나고 날도 안 좋긴 안 좋았습니다. 문어 붐이 확 길라면서 한치가 주춤했는데 다시 또 한치가 붙었습니다. 지금 문어는 한치 어종은 겐사키 이까 해가지고 큰 어종이 아닙니다. 이 정도 크기면 이 정도 크기, 커봐봤자 이 정도 크기. 이거 많이 문다. 던지면 문다. <laughs> 거짓말 조금 못해서 던지면 문다. 한치 때 닦아갖고 접으신 분들은 빨리 꺼내 오십시오. 꺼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도 된다. 한치 다시 붙었다. 조금은 아쉽다. 씨알이 조금은. 그래도 마리수는 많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. 아무튼 잘 문다. <laughs> 씨알이 잘든 말았든 아무튼 잘 문다. <laughs>